어깨 질환이 있으면 어, 밤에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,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근데 어깨 질환 같은 경우에는 정확히 진단만 한다면 보존적 치료로도 어, 충분히 치료가 가능합니다.
임플란트 틀니는 임플란트의 장점과 부분 틀니의 장점을 같이 결합시킨 거기 때문에 기간도 좀 줄일 수도 있고 그다음에 비용도 좀 줄일 수 있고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